우정사업본부 사무관 승진 서류함기법인 바스켓 역량평가 고득점 전략. 우정사업본부 사무관 승진 서류함기법 역량평가에서 고득점을 위한 전략을 전문가가 소개합니다. 일. 역량평가의 중요성. 우정사업본부 사무관 승진을 위한 역량평가는 후보자의 문제 해결 능력, 의사판단 능력, 그리고 대인관계 능력을 폭넓게 평가하는 과정입니다. 이에 따라 서류함기법인 마이너스 바스켓과 같은 기법이 활용되며 이는 지원자가 직면하게 되는 다양한 상황을 롤플레이하는 형태로 진행됩니다. 이러한 서류함기법을 통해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전략을 상세히 설명합니다. 이. 서류함기법의 개요. 서류함기법은 마치 관리자의 서류함처럼 다양한 업무가 주어지는 시뮬레이션 방식으로 주어진 상황에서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기법을 통해 지원자는 다수의 업무를 동시에 수행해야 하므로 시간 관리와 우선순위 설정 능력이 중요합니다. 특히 과제를 기준으로 하여 목표 설정, 의사소통 방식, 그리고 부하 직원의 동기부여 방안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받게 됩니다. 삼. 고득점 전략 문제의 우선순위 파악. 고득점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주어진 문제의 긴급성과 중요성을 빠르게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주요 문제를 세 가지 수준으로 나누어 평가하며 긴급하고 중요한 과제부터 해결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부하 직원의 갈등 조정 문제는 즉각적인 대응이 필요하므로 이를 우선적으로 해결한 후 다음 문제에 착수해야 합니다. 사. 응답 작성 기술. 서류 암기법에서는 제출하는 보고서 형식에 따라 명료하고 간결한 논리가 요구됩니다. 이를 위해 각 문제에 대해 상황 및 배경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고 제안된 해결 방안에 대해 두세 가지 행동 계획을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각 해결 계획의 장단점을 명시함으로써 더욱 신뢰성 있는 답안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오. 롤플레이 및 대인관계 기술. 인바스켓 평가에서 롤플레이는 단순한 문제 해결을 넘어서서 대인관계 기술을 시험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지원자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갈등을 조정하며 설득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의사소통 능력을 극대화해야 합니다. 이러한 대인관계 능력은 직무 수행에서 유의미한 차별점을 제공합니다. 육. 결론 준비와 연습의 중요성. 마지막으로 인바스켓 평가는 혼자만의 노력으로는 극복하기 힘든 시험입니다. 다양한 기출 문제를 분석하고 관련 강의를 수강함으로써 실전 감각을 익혀야 합니다. 역량평가 고득점 노하우 교재와 같은 리소스를 활용하여 본인의 약점을 파악하고 보완할 수 있는 구체적인 학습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에 앞서 필기시험, 집단토론, 성과면접 등 다양한 평가 요소를 종합적으로 준비해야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정사업본부 사무관 승진 서류함기법 고득점을 위한 실전 대처법과 전략을 제공합니다. 인바스켓 평가 준비의 필수 요소를 강조합니다.